필름 카메라? 겉멋 아니야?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. 이거 개인정보 또 하면 안 돼. 잠깐만 뜯을게요. 뜯고 시작할게요. 근데 위에서 지금 촬영하는 카메라가 알파 5100이에요. 되게 싼 카메라인데 색감 왜 이렇게 좋아? 지금 모니터로 보기엔 되게 색감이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. TMI. 일단 인사부터. 안녕하세요. 저는 루프탑 스튜디오에서 영상을 제작하는 영상 제작자 돌핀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 주제는 제 채널이 영상 채널이잖아요. 근데 오늘은 필름 카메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. 근데 뭐 영상 하시는 분들도 들으시면은 재밌을 거예요. 갑자기 필름 카메라가 완전히 유행하던 때가 있었어요. 지금도 그렇고. 물어보면은 추운 겨울날에 흰 눈 올 때 있잖아요. 겨울 냄새나고 흰 눈이 막 쌓여있고 뭐 친구나 썸 타는 사람한테 혹시 사진 찍어줄까? 이럴 때 그때 필름 카메라 딱 꺼낼 때 이 감성, 이 소리, 밤에 필름 카메라로 찍을 때 그 플래시, 그 눈빛, 사람들이 취미가 뭐예요? 이러면은 아, 저 사진 찍는 거 되게 좋아해요. 사진 뭐로 찍으세요? 하하, 저는 필름 카메라로 찍습니다. 이러는 그런 마인드, 이러는 약간 필름병 걸린 사람들이 있는데 그게 저예요. 필름 좋아. 이거 왜 그래? 우선 저는 뭐 구독자분들은 아실 테지만 뭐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영상을 업으로 삼고 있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되게 좀 다소 조금 비싼 카메라를 가지고 영상을 촬영하는데 사진은 비싼 카메라를 놔두고 이런 필름으로 찍어요. 사진은 취미니까. 저는 필름 사진 찍는 게 재밌어가지고 그래서 수동 카메라를 어딨어? 마스크 씌웠어요. 이런 수동 카메라를 가지고 사진을 찍어요. 레버를 장전하고 초점을 맞춘 후에 조리개가 맞추고 찰칵. 아, 한 장 날렸다. 오늘 컨셉은 약간 감성적인 컨셉이니까 마이크도 좀 좋은 걸로. 안녕하세요. 근데 이거 진짜 불편하다. 이거 사람은 안 하던 거 하면 안 돼요. 왜 비싼 카메라를 놔두고 필름 카메라를 사용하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. 그거에 대해서 설명할 건데, 우선 첫 번째 그 이유가 방금 앞서 말씀드린 대로 손맛이에요. 필름 카메라는 사실 손맛 때문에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이 레버 장전 아까 보여드렸죠? 그 레버 장전하는 것과 조리개 수동으로 이렇게 조절하는 거, 이런 손맛 때문에 사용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가 색감이에요. 필름 사진은 그 자체로 예뻐요. 노이즈 같은 거 있잖아요. 그 그레인 자체가 너무 예쁘고, 그리고 필름 특유의 색감이 있는데 그게 뭐 따로 보정을 안 해도 굉장히 이쁘게 나와요. 사실 필름 사진을 보정하면은 더 나빠지는 것 같아요. 초점이 나갔거나 뭐 노출이 오버됐거나 그런 것도 그거 나름대로의 그 감성이 있어요, 그 사진에. 그리고 오히려 색 보정을 하면은 더 화려해져 가지고 too much하다? 그 인스타에 보면은 그 스냅 사진 있잖아요. 그거랑 좀 똑같아지기 때문에 그 필름 사진은 그 날 것 그대로가 제일 예쁘고, 뭐 사소한 물체라든지 그런 거를 필름 카메라로 찍으면은 되게 더 특별해 보여요. 그 다음 세 번째 장점은 필름은 돈이 들어가요. 이런 필름은 뭐 아시겠지만 한 3,000원, 4,000원 하는 돈이 들어가요. 그래서 한 장 한 장을 되게 소중하게 찍을 수가 있어요. 돈 아까우니까. 너무 아까워요. 한 장 날리면 그렇게 아까울 수가 없어. 그래서 어떤 특정한 인물을 찍을 때 뭐 부모님이나 뭐 동생, 연인 이렇게 카메라로 찍었을 때 정말 성심성의껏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. 구도면 구도, 초점, 조리개 이런 거 하나하나 다 맞춘 다음에 찰칵 한번 찍으면은 거기에서 오는 그런 추억들과 사진을 현상했을 때 그 느낌, 그런 느낌들도 이유가 되겠고요. 여기서 팁 아닌 팁은 필름을 이제 현상소에서 맡겼을 때 아날로그 사진으로 뽑으세요. 거기까지가 진짜 필름이에요. 만약에 디지털로만 그냥 뽑는다? 그거는 아날로그가 아니고 디지털이에요. 사진으로 현상해서 보는 거랑 그냥 휴대폰으로 보는 거랑 또 맛이 달라요. 스마트폰으로 다 되는 시대인데 사진으로 현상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, 네 번째는 예뻐요. 필름 카메라 그냥 자체가 너무 예뻐요. 디지털 카메라하고 다른 감성이 있어요. 일단 수동 카메라는 그냥 자체로 되게 수동 카메라, 나 수동 카메라에 이런 느낌이 일어나죠. 이거 자체로 패션 아이템이 될 수 있어요. 그냥 이렇게 목에 걸고 다녀도 돼. 너무 무겁다 이건. 어디 뭐 이런 수동 카메라는 아니어도 여성분들은 이런 자동 카메라가 있어요. 이거는 생긴 것 자체도 이쁘고 목에 두르고, 지금 이 옷이랑 좀 안 어울리는데 캐주얼한 옷을 입을 때 되게 잘 어울려요. 이 패션 아이템으로도 굉장히 좋아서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이쁘잖아요. 흐뭇하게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. 뭔 말이야. 근데 이거 외에도 다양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, 필름 하시는 분들이. 근데 제가 사용하는 이유는 다 요 정도가 되겠고, 근데 장점만 있는 건 아니죠. 단점도 있어요. 필름 카메라가 많이 가격이 올랐어요. 비쌀 이유가 없어요. 사실 제가 이거 살 때만 해도 이거 10,000원 주고 샀어요.
이 자동 카메라 이것도 10,000원. 이거는 제가 이게 지금 한 30만원? 25만원에 30만원 될 거예요. minolta X700이라는 카메라인데 이 카메라도 제가 살 적에는 5만원이었어요. 사실 그분이 시세를 몰라서 제가 싸게 산 건데 그때도 그렇게 막 비싸진 않았는데 요즘 카메라는 많이 올랐어요. 이거 하나에 8만원 할 거예요. 쓸데없이 가격이 올라졌는데 그 이유가 또 많은 사람들이 찾으니까. 이거는 되게 옛날 물품이라서 물량은 없고 많이 비싸진 것 같아요. 인스타에서 보면은 감성을 이용해서 비싸게 파는 경우가 좀 없지 않아 있다. 안타까운 현실이죠. 두 번째는 필름값 점점 비싸지고 있는 추세예요. 왜냐면은 이거는 많이 찾는데 필름은 그렇게 많이 나가진 않나 봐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필름이 있어요. 이거는 아그파 비스타라는 필름인데, 아그파 비스타, 제가 이거를 못 사용해요. 두 개가 있는데 이거 못 사용합니다. 왜냐면은 단종됐어요. 단종돼서 너무 아까워가지고 지금 못 사용합니다. 다른 필름도 언제 단종될지 몰라요. 이 후지도 막 단종된다는 얘기가 있어서 그거 뭐 유통기한 지났네. 그래서 필름도 가격이 좀 오르는 추세예요. 사진을 찍는데 돈을 주고 찍는다? 어떤 분들은 좀 이해가 안 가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. 저도 사실 많이 아깝긴 해요. 근데 취미니까 뭐 이 정도 투자는 뭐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. 저는 필름이 이만큼이나 있습니다. 필름 부자예요. 요거는 흑백 필름인데 이거는 말 그대로 흑백 필름이에요. 필름 36장 찍는데 뭐 4,000원, 5,000원 하니까 그게 좀 부담이 되는 분들도 있죠. 스마트폰은 공짜인데. 그리고 단점은 현상하러 가기가 귀찮다. 굉장히 귀찮아요. 특히 겨울날에 흰 눈 올 때 서로 막 놀면서 사진 찍어주고 그런 추억을 쌓았어요. 근데 막상 필름 현상하러 맡기기가 귀찮아요. 추워서 막 이불 속에 들어가고 싶어요. 그런 때가 많아요. 저도 그랬어요. 왠지 아세요? 요거 다 사용한 지 6개월이 지났는데 지금 현상하러 못 가고 있어요. 지금 귀찮아서. 이런 단점이 있다. 그러면 필름 카메라를 추천하느냐? 네, 추천합니다. 자동 카메라 요거 하나쯤은 있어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어쨌건 이거를 좀 사용하다가 뭐 장롱행위로 가든 아니면 계속 사용하든 모르지만 우리가 몰랐던 사진 찍는 거에 대한 그런 재미를 알 수가 있어요. 이거는 다른 필름 카메라를 다루는 영상에서 봤는데 너무 공감돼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말하고 싶었어요. 물고기를 많이 낚으려면은 그물을 사용하면 되잖아요. 그물을 쫙 한번 뿌리면은 물고기가 몇십 마리 오는데 굳이 낚싯대를 사용해서 한 마리 한 마리 잡는 이유가 말 그대로 손맛 때문에, 그리고 그 고요한 시간 때문에, 그런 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시는 것 같아요. 저희 아빠도 그렇고요. 뭐 세월을 낚는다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저는 사실 모르겠고 <clears throat> 저는 어릴 때 텐트에서 라면 먹은 기억밖에 없어요.
그런 거랑 마찬가지로 필름도 똑같은 이유 같아요. 만약에 수동 카메라를 사용하시면은 이 레버 장전 소리, 이 손맛, 찰칵할 때 그 진동, 조리개 조절하는 거, 초점 수동으로 하는 거, 이런 것 자체 하나하나가 사진 찍는 시간이 추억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필름 하나를 다 사용했을 때 현상소에서 현상하러 가는 그 시간마저 약간 기대감, 설렘 이런 것들이 다 추억이 되기 때문에 하나쯤은 있어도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잘 찾아보면은 싼 필름 카메라도 많으니까 그런 것들을 사용하시면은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저의 취미 생활인 필름 카메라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봤고, 다음 영상은 뭐 필름 카메라 종류, 그리고 그거에 대한 사용법, 장단점 등등을 만들고 싶었어요. 예전부터 제 영상 채널이지만 이런 것들 만들고 싶어서 다음 영상에도 필름 카메라에 대한 영상을 찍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럼 지금까지 루프탑 스튜디오에서 영상을 제작하는 영상 제작자 돌핀이었습니다. 그러면은 안녕. 아, 다 언제 치우냐.